당진 성남 분당 오세요.
네, 드디어 인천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농부 달콩입니다. 며칠 전에 신청한 차가 오늘 나왔다 그래서 차를 가질러 인천까지 왔습니다. 예, 제가 신청한 차량은 농업용 1톤 화물차 현대자동차 거 포터2 2020년형 4륜구동 프리미엄 킹캡으로 다 신청을 했습니다. 예, 드디어 키를 받았습니다. 어우, 트럭키 맨날 요런 것만 받았었는데 요렇게 키가 나왔네요. 쫙, 대가리 쫙, 오케이. 대가리 쫙 펴지는구나. 누르고 닫고. 여기 있다, 내 차. 예, 요번에 새로 나온 포터2 1톤 4륜구동 포터2 프리미엄급입니다. 타이어가 넥센이구나.
민성아.
친구 통해서 샀는데
30까지 있어.
인천에서 이 뒤에 차바닥 하느니라고 고생을 좀 했답니다. 요새 뽑는 차들은 대부분이 다 초장축인데 사륜구동은 초장축이 없고 다 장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성 장축이 없다 보니까 요 바닥 적재함 할 때 굉장히 좀 고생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요 적재함 할 때 내가 특별히 요 구멍 좀 뚫어달라고.
아이씨, 왜 다 해주는 거야, 그러면. 아.
야, 내 거 포터 더블 cab 있었던 거 이거 안 뚫려 있어. 이거 불편하더라고. 난 저거 뚫려 있는 게 좋더라고.
이것도 이만큼 나와 있어. 얘가 이만큼 나와 있다고. 밑으로 들어간 게.
뭐 거긴 이중으로 했다 이거야?
그렇지.
그럼 더 좋은 거 있어?
아무래도 좀 나을 것 같은데, 뭐.
야, 근데 이거를 좀 꼼꼼히 안 한 것 같아.
아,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씨. 이건 어쩔 수 없어.
야, 여기다가 좀 실리콘이랑도 넣고 쫙 굴르면.
실리콘 쏘는 거 아니야, 이거는. 그래서 틀어지기만 하면 뭐해, 얘가 힘든데.
어?
아, 이게 철판이 접혔기 때문에, 얘가 철판이 여기까지 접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이즈가 좀, 이거 네가 제대로 보긴 본 건데, 겨울이 어쩔 수 없어.
그래?
네가 가서 해.
그냥 우기네.
네가 가서 해.
옵션은 내가 프리미엄급으로 다 풀옵션으로 했습니다. 예, 풀옵션에서 내비게이션 하나만 뺐어요. 제가 내비게이션을 뺀 이유는 그 전에 차에 원래 딸려서 나오는 내비게이션을 해가지고 그 내비게이션 믿고 달렸다가 딱지 수텟했어요. 걔네들은 카메라 잘 못 잡더라고. 예, 지금 저는 거진 티맵으로만 해요. 티맵만 믿어.
아니,
네, 이렇게 받고 이제 안에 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에 문을 열어볼까? 야, 비닐로 다 뛰어.
네가 뛰어, 이 새끼야.
야, 발판 있는 데만 뛰지 말고, 야, 바닥 있는데 여기는 먼지가 많이 다니까 바닥만 뛰지 말고.
아, 다 뛰는 거야. 아니, 나중에 안 떨어져.
다 뛰는 거야? 아, 그래? 아, 다 뛰어. 그럼 다 뛰어.
에이씨,
아, 다 뛰어버려. 그래, 맞아. 뭐, 새 차 튀는 필요 있냐, 뭐.
가서 마누라한테 가서 확인받아야지.
차 높다.
원래 높아. 내릴 때 조심해야 돼. 나 이거 하고 내리다가,
야, 나이 50 넘어가지고 그냥 높으면 그냥 높다 그러면 되지. 졸라 높아가 뭐야.
아유, 아유.
진짜 차 높다. 야, 난 그래도 그나마 기럭지가 되니까 우리는 좀 괜찮은데?
내릴 때 조심해야 되니까 발 다친다니까.
야, 이게 더 나이 먹으면 조금 힘들겠는데? <laughs> 아, 백미러 이쁩니다. 백미러 진짜 마음에 든다, 나. 네. 미러 여기 깜빡이까지 이렇게 있고.
나왔어.
아, 요거 같은 경우가 이제, 차선 이탈 방지. 그래가지고 깜빡이를 켜지 않고 차선 변경을 할 경우에 이제 경고음이 나오고, 그리고 앞차와 간격이 너무 가까워졌을 때 자동으로 브레이크가 어느 정도 들게 하는 그런 장치라고 합니다.
실 난 거야?
제가 옵션 선택한 것 중에서 이 차바닥은 옵션은 들어가 있지 않고요. 이거는 친구가 서비스로 다 해준 거예요. 친구가 서비스로 해준 게 썬팅, 그 다음에 차바닥, 그리고 블랙박스. 예, 블랙박스까지 이렇게까지는 친구가 이제 서비스로 내고 해줬고, 뭐 많이 받은 건지 뭐 적게 받은 건지 모르는데 뭐 믿고 해야지 뭐.
지랄하고 있네. 아.
앞유리도 썬팅 한 거지?
네.
아, 좋아.
많이 바뀌는 집이 왜 많이 반생각을 하냐고.
아, 내가 그리고 추가 옵션 하나 했던 건 PTO. 제가 농업용 화물차이기 때문에 농사 질 때는 이 PTO가 많이 필요로 해요. 자, PTO 한번 볼까? 어디겠냐? 아, 저기 저렇게 있구나. 일단 벨트 끼고, 그래서 여기다가 농업용 분무기, 고압 분무기 설치할 거예요. 80A짜리로다가 저는 설치할 거고, 요게 이제 새로 나온 차들은 이렇게 요소수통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요건 잘 모르니까 이따가 친구한테 한번 물어보려고 그래요. 야, 이거 요소수는 어떻게 하는 거냐? 타이어에도 이렇게 사륜이라고 써있네. 요소수 어떻게 하는 거야, 요소수?
요소수는 보통 1만 킬로에 한 번 정도 넣는 거야.
10,000킬로? 뭐 어디는 뭐 4,000킬로다 이런 얘기도 있대.
보통. 그건 이제 차 틀리는데 나중에 게이지 나올 거야.
그렇지 않아?
게이지 나오면 뭐.
틀리는 데가 아니고 다른데. 차마다 다른데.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경유차가 10,000킬로에 넣으면 돼.
아, 10,000킬로? 지금 그러면 그냥 놔뒀다가 나도 10,000킬로에 한번 넣기 시작하면 돼?
아니지.
지금은 새 차니까는.
적게 들어가 있지. 요소수가. 기본만 들어가 있겠지.
아, 그러면 첫 번째 엔진오일 갈 때쯤에 한번 넣으라는 말은 맞는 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처음에 4,000km에서 넣고 그 다음부터는 한 15,000km마다 넣으면 되네. 아니, 10,000km 간격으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 차마다 너하고 나하고 먹는 게 틀리니까 좀 더 일찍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아, 뭘 먹어?
아니, 요소수를 더 먹을 수도 있는 거지.
어떨 땐 더 먹어?
아니, 차 조금 차이가 있다 이거지 좀.
차마다 다르다 그건?
갭이 있지.
오케이.
갭이 있지, 갭이.
알았어. 야, 이거 블랙박스 얼마짜리 달아준 거냐?
20만원.
진짜냐?
아, 20, 네가 살려면 30만원은 들어.
아, 그런 거냐?
그럼.
20만원짜리면 좋은 거냐?
화물차라고,
30만원짜리면 좋은 거냐? 후방도 달았지?
아, 개새끼.
아, 후방 달았구나.
곰탱이, 촌놈까지 저러지라니 내가 무슨 장사해 먹냐고.
야, 너 암만 욕해도 소용없다.
아.
내가 다 편집할 거다, 너가 욕하는 거는. <laughs> 예, 제가 전에 타던 포터1입니다. 이거는 이제 폐차 또는 이전을 할 생각이고요. 노차 폐차 지원금을 신청을 해봤는데 요게 2003년식이라 충분히 될 것 같아 가지고 했더니 요거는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 있어 가지고 이제 그게 보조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폐차 지원금을 받지를 못하고, 그래서 그냥 폐차를 하든가 또는 이전을 하려 그래요. 둘 중 가격이 조금 좋은 걸로 하려 그러는데 폐차비는 물어보니까 75만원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전하면 잘하면 100만원까지 준다 그랬는데 이전이 될지 모르겠어요. 2003년식이라. 그동안 뭐 일 많이 해줬는데 2003년식 치고는 굉장히 차 깨끗했어요. 그래도 그동안 별 말썽 없이 탔는데 파워 오일이 조금씩 새고 마후라도 조금 살짝 나갔고 뭐 오일도 교환해야 되고 돈 조금 들어갈 게 있는데 수리비 알아보니까 한 200만원 정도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에이, 수리비 200만원 들어갈 바에야 새 차 뽑자. 예, 그래가지고 요번에 새 차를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도 저랑 같이 일 많이 했던 차인데 무거운 짐도 많이 싣고 이제 작별입니다. 잘 가서 좋은 주인 만나든가 아니면 좋은 데로 가라.